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컨텐츠 돈 쓰는 거죠 또? 예, 돈 쓰려고 오늘은 어디 왔냐? 예, 저희 거래처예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뵙는 우리 박다미 과장님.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편하게 막 쉬고 계시다 갑자기 막 분주해졌어요. 제가 사전에 연락을 하고 온 거라서 원래는 우리 담당자분이 아까 보신 그 박 과장님이신데 특별히 또 사장님께서 잠깐 와주신다고 하니까 기다리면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그 다미씨 그 저기에 그 우드하고 화이트하고 같이 한 거 있잖아. 그 우드가 판이 비싸? 그런 건 안 되지. 싸게 최대한 싸게 해야지. 제가 그 대충 얘기는 했거든요.
예,
지금 그 프로젝트가 좀 싸게 꼭 해야 될 것만 해야 되는 공사만 해가지고 하자 했는데 어찌됐든 제가 공사비가 오버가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마감 자재들을 좀 다 좀 다운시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견적을 두 개를 받았어요. 이제 조금 옛날 스타일과 지금 하는 스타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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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랬는데 이게 뭐가 다른 건지를 솔직히 모르겠어요. 금액 차이는 요즘 게 조금 요즘 스타일이 조금 더 비싼데.
지금 현재 대략 봐도 현재 정확하게 179만 원에 이건 224만 원, 약 한 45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대략 봐도 한 20% 이상, 20%가 조금 넘는 것 같은데요.
예. 예.
그 기본 이제 노멀하게 기본적으로 하게 되면 그 일반 전문가가 아니면 이게 세부 견적서 드려도 사실은 잘 모르시겠지만 소소한 차이가 이제 쌓이고 쌓여서 여러 개가 되면 이렇게 20%까지 차이가 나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가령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사실 이제 가격의 변화 요소가 가장 큰 폭을 차지하는 거는 첫 번째 도어들의 어떤 소재 같은 것들인데요.
예. 예. 예.
그거 같은 거지 않습니까?
예, 도어는 같은 거더라고요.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인조 대리석도 포지션을 많이 차지하는데 요것도 같은 걸 썼습니다.
예. 예.
그리고 차이가 나는 부분이 싱크볼이네요.
싱크볼. 예.
싱크볼은 고급형을 썼고요.
예, 예. 그거만큼은 제가 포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없어요.
예.
<laughs> 예, 그 다음에 후드도 고급형을 좀 썼고요.
네네.
근데 이거는 현재 그러면 이제 가격 결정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대리석과 그 도어들에 대한 기본적인 자재는 그대로 똑같이 동일하게 하고, 액세서리 부분에서 고급형을 쓴 거네요.
예. 예. 예.
딱 두 가지만 바꿨는데 이렇게 20%가 차이가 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싱크볼하고 그것만 해도
예, 예. 근데 이제 요거 두 개가 사실은 겉에서 봤을 때 결정짓는 요인이기도 하죠.
예.
수도가락이 굉장히 이쁜 걸 하게 되면 눈에 확 띄니까.
예. 예.
이제 만약에 기본적인 요소들을 만약에 바꾸게 된다면 차이가 더 나겠죠.
예. 아, 그러면은요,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제가 가서 공개해도 되나요?
예.
가격?
예.
가격은, 아니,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요거는 어차피 저희도 소비자든 업체든 공개하는 견적서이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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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여기에서 사각 싱크볼은 솔직히 들어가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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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같은 시대에 싱크대 하면서 사각 싱크볼 안 넣으면은 되게 질 떨어지는 업체 소리 들을 수도 있어요, 제가.
어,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는 포기를 못 하겠고, 싱크볼은 이렇게 가고, 수전은 이거는 지금 다 고급형밖에 없어가지고 고급형으로 넣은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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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를 제가 따로 준비해도 되죠.
그럼요. 예, 빠집니다.
네, 그러면 요 금액이 빠지죠.
예,
그러면은 190만원대로 내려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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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럼 요거를 제가 준비를 하고 나머지는 이대로 할게요. 근데 이제 시공 디테일을 조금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보이는 대리석 면은 최대한 얇게 보이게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싱크대 하부장 밑에 난방이 조금 깔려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걸레바지라 그러나요?
예.
걸레바지가 이렇게 꽉 채워지면은 거기 안에 공기 순환이 안 돼가지고 그거를 좀 어떻게 좀 뚫을 방법이 없나요?
음. 뭐 몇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거를 띄우고 그거를 내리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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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그렇게 해도 돼요.
네.
근데 이제 문을 열면 이제 앉아서 보면 이렇게 좀 보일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있고, 혹시 우리가 저기 아시겠지만 우리 냉장고에 보면 공기순환하는 이 플라스틱 이런 이제 공기순환해서 다 끼우는 거, 이런 거를 걸레받이에 해도 어떨까 싶네요.
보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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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면 저런 거죠. 예.
아,
예, 예. 열기에 따라서 많으면은 뭐 두세 개 넣고 하나만 해도 될 것 같다 그러면 그 부분만 해서 하나만 넣어도 되겠죠.
예, 예. 아, 난방이 들어가 있는 데가 싱크대 기준으로 왼쪽 편밖에 없거든요.
예. 어,
왼쪽 편만 저거 하나 넣는 걸로 해서, 그럼 뭐 또 추가금 생기나요?
예. 하나 정도만, 예.
저거는 의리로 할 수 있잖아요.
그냥 해드릴게요. <laughs> 여기?
그러면은 저거 하나 넣고, 그러면은 어쨌든 공기 순환이 그건 해결이 된 거고, 대리석 된 거고, 그걸로 그러면은 해가지고 어쨌든 이 견적인 거고, 거기에서 과장님 수전 빼고
예. 음.
네네.
그것만 해서 견적서 새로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드릴게요.
예, 그렇게 하고 시공은 다음 주 화요일?
네, 화해.
근데 지금 오늘이 무슨 요일이 목요일이잖아요.
수요일.
오늘 수요일이에요?
예.
수요일, 목, 금, 토요일 날은 또 공장 쉬시잖아요. 그렇게 해서 3일 만에 어떻게 가능해요? <laughs>
우리 비아트잖아요.
아.
<laughs> 예.
<laughs> 그러면 과장님 이거 선물 이거 여기서 수전을 빼주세요.
아, 네.
예. 잠깐 나온 김에 작년에 대표님은 영상이 안 나왔었죠?
예.
예. 안 나오고 직원분들 나오셔가지고 이제 과장님하고 나와가지고 영상을 찍었었는데, 제가 지금 돈을 어디다가 쓰고 있는지 그래서 세세하게 막 거래처들 찾아가면서 촬영을 하고 뭐 하고 있는데 협조를 해주신 거지 더 뭐 뒤로 뭐 뒷광고라든가 이런 거는 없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오해하지 마세요. 비아트에서 내리는 견적이 업체 공급가와 소비자 가격이 다른 거 있나?
예. 예.
예.
당연히 다르고요. 소비자 판매를 주력하는 회사는 아니에요.
예. 예.
저희는 매출의 95% 이상이 업체 가격입니다.
예.
소비자 가격이라고 하면 저희가 얼마만의 시간을 더 투자하고 얼마만의 어떤 발품을 더 해야 되고 이런 시간 대비 이런 노력을 반영하는 수밖에 없는데 상담하는 영업자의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겨서 일을 못했으면 조금 반영이 될 것이고 뭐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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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제가 이거 가격 공개할 때 업체 가격이라고 해서 공개를 해도 되지 않나요?
음,
이거는 업체 가격하고 소비자 가격이 다르다는 게 소비자가 억울한 게 아니고 솔직히 업체가 억울한 거거든요.
음, 맞습니다.
소비자는 뭐 10년에 뭐 300만 원, 400만 원 쓴다고 하면은 업체들은 10년에 몇 억씩 쓰고 있단 말이에요.
음,
거래를 계속 하고 있는데 가격이 똑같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소비자분들이 억울한 게 아니고 저희가 억울한 거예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이거는 좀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공개해드리는 가격은 업체 가격이에요. 예. 가격. 자, 제가 그러면은 싱크대 설치하고 제가 수전을 따로 챙긴다고 했으니까 내가 어떤 수전을 달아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서 얼마를 아꼈는지 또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설치하고 완료됐을 때 사진으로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슝! 이게 누구야 이게? 갑자기 왜 나타났어? 왜? 아니 왜? 아니 편하게 일해 그냥. 가는데 얼굴도 안 보여주고. <laughs> 잠시 잘 가. 예, 들어가세요. 가다 모르는 사람이 말 걸면은 대꾸하지 말고, 횡단보도 조심하고, 차 조심하고. 자, 여러분, 싱크대가 설치까지 완료가 됐어요. 이거 여러분들한테 싱크대 좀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얼마가 들어갔고 어떤 데서 비용 절감을 했는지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 문의 간격이라든가 크기가 일정하게 라인을 딱딱 맞춰가지고 해달라고 했어요. 작년 영상만 봐도 아시죠? 제가 싱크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싱크볼, 그리고 인조대리석의 두께, 그리고 문짝의 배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제가 아무리 돈이 없어가지고 싱크대를 저렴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게 이 사각볼이에요. 이게 백조에서도 나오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백조 홍보를 해드리는 게 아니고 이 사각 싱크볼이 가격이 다른 브랜드 거기랑 비교했을 때 백조께 조금 더 비쌀 거예요. 그래도 왜 여러분들한테 비싼 백조 거를 써야 되는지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저도 계속 백조 거를 써왔거든요. 근데 AS 부분 때문에 몇만 원 차이니까 백조 거를 써라 이거예요. 사각 싱크볼을 한다 하더라도 제가 경험하기로는 AS를 3번이나 와서 해결을 해주셨어요. 본사에서 직접 와가지고 싱크볼 요거를 녹이 난 거를 해결을 해줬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백조 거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하는 게, 예전에는 싱크대가 이 전면에 보면은 여기에다가 한번 접어가지고 두께감이 있었어요, 대리석이. 근데 이렇게 얄쌍하게 보이는 거, 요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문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거는 뭐 서랍이라든가 이렇게 가로 배열이 조금 더 이쁘기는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하드웨어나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조금 단가가 나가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예산을 최대한 아껴서 공사를 하는 거라서 그렇게는 못했고 문짝으로 넣었어요. 지금 문짝 배열이 요 라인이 일자로 맞아 떨어지죠. 크기도 어디는 좁고 어디는 크고 이런 게 아니고 다 일정하게 요렇게 해서 들어간 거고, 그리고 천장에, 근데 예전에 서라운드 몰딩이라고 했거든요. 그거를 돌려서 천장까지 아예 빡치기를 시키고 실리콘을 쌌죠. 근데 저는 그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항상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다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했고, 그리고 이 수전하고 쿡탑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업체에다가 맡기면은 우리가 인터넷으로 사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쿡탑하고 수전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나온 견적이 어떻게 되냐면은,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188만원, 여기 아래 후드 있거든요. 후드하고 인조대리석하고 뭐 몸통 위아래 다 해가지고 188만원이 나왔고, 신발장은 45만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233만원, 이게 부가세 빼고 일단은 공급가가 233만원에 신발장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해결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발주를 하면서 부탁을 했던 부분이 요 뒤에 부분이에요. 요 뒤에 부분이 LED 바로 많이 하게 되는데, LED 바 같은 경우에는 컨버터라 그러나? 하여튼 그게 들어가야 돼요. 그거를 또 이 장 안에 어딘가에는 넣어놓고 또 뭐 문제가 됐을 때 그거를 교환을 해줘야 되고 뭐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저는 T5 조명을 여기에다가 매립을 한 거예요. 그런데 LED 바는 얇은데 T5는 한 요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넣었을 때 조명이 돌출되는 게 싫어서 이 안에 홈을 파서 T5 조명이 눈에 안 보이게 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래에서 봐도 조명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껐을 때는 이런 분위기, 켰을 때는 이런 분위기가 돼요. 아무래도 내가 여기에서 뭔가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머리 뒤에서 조명이 때리다 보니까 여기는 항상 그림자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좀 어두침침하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싱크대 상부장에다가 간접 조명을 하나 달아 놓은 거고요. 이렇게 쓰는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들이 보기가 싫을 수도 있어요. 진짜 보기가 싫을 수도 있는데 눈에 막 엄청 띄거나 엄청 보기 싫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또. 그런데 이거를 왜 했냐면은 이 안에 여기에서 보일러 분배기가 여기서부터 나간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쪽을 감아서 돌아올 때 이 안으로도 살짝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기 순환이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저거를 해놓은 거거든요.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싱크대는 233만원 신발장 포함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이렇게 가격을 오픈해 드리는 거는 많은 이유가 있어요. 그 중에서 지금 이거는 업체 가격인 거예요. 그 비아트에서 저희 같은 인테리어 업체에 납품하는 가격이거든요. 또 인테리어 업체분들이 야, 이 새끼야 왜 가격 공개하고 그 지랄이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언제까지 어둠에서 몰래 몰래 야금야금 빼먹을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냥 과감하게 공급가 받는 대로 이렇게 딱 하고 내 마진 얼마 해서 투명하게 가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격을 계속 오픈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뭐 이게 사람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지금 인테리어 시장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게 가격을 꽁꽁 숨기고 거기에다가 마진을 붙이고 업체 이윤을 넘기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게 소비자들이 신뢰를 못하는 거거든요. 당당하게 떳떳하게 야, 나 이거 230만 원이야, 나 너한테 300만 원 청구할게 해버리는 거예요. 나머지는 내가 설계하고 감리하고 이런 비용, 어차피 소비자가 한다더라도 두 개 했을 때 근 300만 원 가까이 나오잖아요. 거기다가 우리의 포지션도 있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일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가격 오픈을 하는 겁니다. 뭐 업체만 문제도 아니고 이거 소비자 문제도 좀 있는데, 소비자 여러분들도 이 업체가 일하는 거를 잘 인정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직접 할 거면은 우리가 받는 가격보다 조금 더 비싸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 인테리어 업체에 맡길 것 같으면은 이 사람들의 수고와 노력 그것도 인정을 해 주셔야 된다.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싱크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